임성근의 부인이 김건희 쪽과 연락을 하고 있었다.
임성근 전 사단장의 부인이 김건희 씨의 측근들이랑 연락을 한 어떤 정황이 포착이 됐다.
음? 그러면은 최상병 그 수사 외압, 저기 임성근 구명 로비 이런 것들은 다 김건희 쪽에서 주로 했던 건가? 명품백이 몇 개가 들어갔을까 지금 이게? 곽종근 사령관이 이제 양심 고백하고 있는 대로 이야기하기 시작할 때 부인 얘기가 하나 나온 게 있었어요.
음.
부인이 이런 얘기를 계속했답니다. 남편이 죄를 지었다면 죄값을 받아야 된다. 부하들 앞에서 부끄러운 짓을 하지 말아라.
음.
예. 남편을 응원하지만 남편이 지은 죄, 국민들 앞에 잘못한 거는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게 맞다고 생각한다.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
그렇죠.
근데 하물며 임성근이라는 사람은 그 본인의 잘못된 판단 때문에, 자기의 영달을 위한 판단 때문에 심지어 부하가 희생이 됐어요.
음.
그런데도 그냥 아무 일 없이 묻어달라고 로비를 했다?
음.
이런 애들은 철저하게 죄, 죄값을 톡톡히 치러야 된다.